안녕하세요. 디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포토샵 에이아이 기능이죠. Generative Fill, 생성형 채우기로 제품을 보다 돋보이게 해주는 연출컷 만들어 보실 거예요. 자, Generative Fill이 처음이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먼저 봐주실게요. 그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꽃잎이 있는 연출컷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자, 포토샵에서 이미지 띄워주시고요. 그 Contextual Taskbar에서 Select Subject를 눌러주세요. 자, 이게 안 보이면 자, 위쪽 메뉴 Window Contextual Taskbar 이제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 기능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디맘 이전 강의 참고해주세요. 자, 이걸 눌렀을 때 자, 조금 이제 기다려보면 자, 이렇게 이제 제품만 선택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J를 눌러서요. 자, 이렇게 제품 부분만 이제 따로 분리해 주실게요. 그 다음에 자, 하단에 있는 배경 layer 선택해 주시고요. 자, tool panel에서 이제 Quick Mask Mode라고 있어요. 자, 이 부분 더블 클릭해서 자, Selected Area, 자, 요거 선택하신 후에 자, OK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제 layer, 자, 이 부분이 이제 빨간색으로 보여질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키보드 이제 컨트롤 누르면서 방금 컨트롤 J로 복사한 자, 이 썸네일 자, 부분 클릭해 주시면 자, 이렇게 선택 영역이 또 불러와지게 되고요. 자, 이때 자, Contextual Taskbar에 이 아이콘 있죠. 어, 요거를 눌러서 선택 영역을 자, 화면처럼 이제 반전시켜 주세요. 그리고 나서 위쪽 메뉴 자, Edit Fill을 눌러서 자, 이 컨텐츠 부분을 이제 black으로 자, 설정하신 후에 자, 모드는 Normal, 이제 Opacity는 사십, 자, 요 정도로 설정 후 자, OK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이제 살짝 색이 이제 바뀐 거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때 자, 이 Quick Mask Mode 이제 다시 한번 클릭해서 자, 이 부분 빨간색 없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Quick Mask Mode가 이제 해제 어, 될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자, 그리고 나서 자, Contextual Taskbar에 이제 Generative Fill, 자, 이 부분 클릭. 자, 키워드를 뭐 Pink Rose, 뭐 Petal, 어, 이런 식으로 입력했거든요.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Generate 자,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제 꽃잎으로 연출된 사진이 바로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Properties 패널에 있는 자, 베리에이션, 자, 여기에서 다른 이미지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 있는 Generate 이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자, 추가로 이제 만들어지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수면 위에 제품이 있는 듯한 표현 해보실게요. 자, 이때는 이제 해당 키워드를요. 자, 이 입력창에 자, 이렇게 자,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Generate 버튼을 이제 누르시면 그럼 이렇게 이제 물결이 이제 일렁이는 듯한 이제 표현이 이제 완성이 되겠고요. 자, 추가로 이제 컬러를 이제 바꾸고 싶을 때는 이제 조정 레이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레이어 패널에서 자, Hue Saturation 클릭해 주시고요. 자, Hue 부분 슬라이더 자, 움직여서 자, 이렇게 이제 파란색으로 이제 보일 수 있도록 자, 설정을 해주세요. 자, Saturation 좀 올려주고요. 자, 여기 있는 명도 자, 조절해 주시면 자, 이렇게 이제 수면 위에 어, 있는 듯한 연출컷이 완성되겠습니다. 작업 환경에 따라서 이제 결과값은 달라질 수 있고요. 뭐 저도 이런 결과가 이제 바로 나온 게 아니에요. 그 키워드를 다양하게 이제 조합해 보면서 이제 얻게 된 결과물이거든요. 자, 영어가 됐든 이제 한글이 됐든 이제 키워드 이제 다양하게 이제 조합하셔서 이제 원하는 이미지 이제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디자이너맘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래 가입 버튼 눌러서 멤버십 혜택을 바로 받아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포토샵 Generative Fill 생성형 채우기 기능을 활용해서 연출컷 쉽게 만드는 방법 알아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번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